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이용구입니다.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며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요, 부족했던 일도 있고 잘못했던 일들 있습니다. 이것을 반성하고 뉘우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시간은 꼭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행복한 서예교실의 문을 열겠습니다. 예, 사람이라면, 네. 깊은 회개, 지금은 이거 내용만 이렇게 대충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사람이라면 깊은 성찰 속에서 회개와 뉘우침이 반드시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을 오늘 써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좀 안 써본 글자를 한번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면 요 깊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여기 철자도 뭐 써보고요. 속자 좀 써보고, 네, 그리고 필자도 좀 써보고요. 요 요자도 써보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자도 써보고요. 요 니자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할 때 이거 피읍을 한번 들어간 글자 써보겠습니다. 받침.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밀고 가서, 이거는 요 세로에까지 가야죠. 이렇게 끌고 와서 또 올라가서 이렇게 쓰면 깊자가 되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요거보다는요, 요 길이보다 요게 긴 겁니다. 여기 맞추시고 조금 지나가도 되고요. 요거 결국은 요 길이보다 요거는 좀 긴 겁니다. 네. 다음에 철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끌고 와서 잡으세요. 이렇게 치읓 가운데 쪽 왔죠? 이렇게 가운데 끌고 와서 이렇게 쓰면 철자가 되겠습니다. 네. 개자 한번 써볼까요? 개자는 이렇게 기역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올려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속자는 이렇게 해서 가늘게 가다가 눌러서 이렇게 힘을 빼고 끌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이게 속이 되는 겁니다. 요 부분이 요게 이 오에 해당되겠죠. 이거 오 끌고 가는 거 있죠? 이거 끌고 가는 거에 오에 해당되는 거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니자, 요 니으에 여기 니은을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끌어가도 좋아요. 이렇게 끌어가서 이렇게 돌아가도 되고요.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힘을 빼가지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쓴 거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만 이렇게 둘렀는데요. 이렇게 여러분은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써가지고 아래쪽으로 가지 말고 이게 위에 쪽으로 끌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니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글자는 많이 써보시기 바랍니다. 또 막상 쓰다 보면 이게 흔히 나오질 않게 돼 있어요. 이런 글씨가 많이 안 쓰게 되는 거거든요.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요자 같은 거는 전에 우리가 기본형 배울 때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요가 되겠습니다. 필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핀, 여기 피읍을 이렇게 맞춰 이렇게 쓰시고요. 내려그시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우자 같은 것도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와서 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서 돌아서 이 힘 있죠, 이 힘. 이 힘을 유지하고 가셔야 돼요. 유지하고 가다가 살짝 들면 돼요. 이게 막 여기서 너무 너무 힘이 빠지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가서 여기서 힘을 줬는데 바로 힘이 슬슬 빠져나가면 이렇게 되면 모양이 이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힘이 안 빠지고 가다가 이렇게 살짝 빠지는 게 이쁘다. 여기까지 힘을 좀 유지하고 내려오는 거 있죠? 요거 주님, 요거를 한번 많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회자도 한번 더 써볼까요? 그래서 쓰시면 회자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이게 뉘우칠 줄 아는 거 있잖아요. 후회하는 거, 뭐 반드시 회개하는 거 이거 필요하겠죠. 그거 안 하면 마음이 무거워서 자기 자신도 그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정말 건강도 잃을 정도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누굴 보라고 아니 보다도요, 자기 스스로 깊은 깨달음 속에서 뉘우치고 회개하고 그런 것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렘브란트 그림이 보면요, 뭐가 있냐면 돌아온 탕자 그림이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참고로 이 그림 보시면서 이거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러시아 에르미타주 박물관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렘브란트가 젊은 시절에 그냥 그때부터 이미 유명한 화가니까요. 뭐 돈을 많이 벌었겠죠. 그죠? 렘브란트는요, 젊은 시절부터 성공한 그런 화가였습니다. 그 뭐가 따라오겠어요? 부가 따라오고 명성이 따라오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호화스러운 생활, 그게 따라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또 그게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결국 또 나중에 파탄 나고 파산 나는 그런 불행한 인생 후반전을 맞게 됩니다. 자기 아내 사스피아하고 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외아들인데 티투스. 그 아들인데 이 모든 사람들이 전부 아버지한테 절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완전히 그냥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그냥 망한 거죠. 근데 그렇게 방탕하고 방황했던 그 삶을 회개하면서 이 렘브란트가 그 자기 삶을 회개하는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 그린 그림이 돌아온 탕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모든 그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 모든 게 그때 당시 최고였는 줄 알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거에 대해서 자꾸 뉘우치고 이제 그리고 또 잘못된 부분은 회개해야 되는 그런 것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수다가 있는 거니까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그 뭐 이렇게 이제 걷지 못하는 장애가 있는 분하고 있었고요. 그분이 이제 시장에서 옛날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구걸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분은 뭐예요? 이제 저 앞을 못 보는 거죠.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일 거예요. 앞을 못 봐. 그냥 그분은 앞을 보고 이제 걸을 수 있는데 앞을 못 보는데 그분도 시장 안에 이렇게 이제 구걸을 하면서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두 분이 이제 그러다 만났더니 뭐했어요? 이제 에? 눈이 어두운 사람은 걸을 수는 있으니까. 근데 또 앉아서 걷지 못하는 분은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둘이 같이 다니니까 보고 다니고 보고 걸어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행복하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이제 삶이 좋아지고 잘 살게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앞을 못 보는 사람은 뭐가 음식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을 보는 사람이 자기가 몸에 좋은 거는 다 먹어. 그리고 <laughs> 맛없는 것만 그 앞을 못 보는 그 자기 친구한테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중에 결국은 걷지 못하는 친구지만 그 친구는 잘 먹어가지고 잘 먹어가지고 살이 많이 쪘고 그러니까 비만이 돼버리고, 어? 그 다음에 앞을 못 보는 친구는 힘이 있어서 그걸 업고 다녀야 되는데 뭐 먹을 걸 안 주지 기운이 없어가지고 쓰러졌지 뭐예요. 에? 쓰러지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되겠어요? 이게 두 사람의 그 모든 그 아름다운 동행이 깨져버리고 만 거죠. 우리가 보면 이런 게 많아요. 세상을 살면서 그 좋은 관계, 그렇게 좋은 그런 속에 있다가도 그 조그만 그거 음식 좀 맛있는 거 혼자 먹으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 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 제일 하지 않아야 될 게 동업이라고. <laughs> 동업하지 말라고 옛날 사람들 동업하면 망한다고 그래요. 참 그거 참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아무튼 그게 사람인 것 같아요. 전에도 정동원 그 노래에서 있지만 그게 욕심성 물감의 장난이지 그 노래 있잖아요. 그게 사람이 전부 그 욕심 때문에 그런 잘못된 일을 걷게 되는 거예요. 자, 사람이라면 깊은 성찰 속에서 그동안 잘못된 걸 회개와 뉘우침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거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배운 거.
뒤쪽에서부터 써봤습니다. 사람이라면 깊은 성찰 속에서 회개와 뉘우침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 오늘은 우리 자신을, 우리 주변을 잘 돌아보는 뜻깊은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저도 열심히 지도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여러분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